반갑습니다. 스카니아 김 소장입니다. 오늘은 현장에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저희 고객분 중에 칠백삼십 마력을 타고 계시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열심히 일하는 개미와 가장 헐렁헐렁 일하는 베짱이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 만나서 진솔하게 대화를 한번 나눠보고 저희 운행하면서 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제가 질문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죠?
예, 반갑습니다. 예고드린 대로 지금 개미와 베짱이를 모셨습니다. 일단 각자 소개는 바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미부터 할까요?
아, 제가 개미입니까?
아, <laughs> 네가 개미예요. 네가 개미예요. 어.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미 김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베짱이에서 지금 개미 조금 가고 있는데, 음, 열심히 살고 있는 도라꾸티비 최 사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기는 이제 카링트럭커 김진티비를 운영하고 있고요. 여기는 또 도라꾸티비 최 사장님이십니다. 두 분 다 알 칠삼공을 운영하고 계시는데 제 주변의 고객분 중에 보시면 한 명은 너무 일을 안 하고 한 명은 너무 일을 많이 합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저희 구독자 백 명을 기념하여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백 명은 안 됐습니다.
아, 그렇죠.
뭐 오시는 분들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음. 댓글 얼마 뒤에 이제 될 것 같아가 미리 찍작해갖고 대구, 대구 볼찜 한 그릇 먹고, 예, 커피까지 이제 먹고, 이제 지금 찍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해 놓고 있죠.
예.
예.
소주도 한 병 먹고, 전부. 음. 베짱이는 소주도 한 잔씩 먹어야 됩니다. 예.
예, 먼저 뭐, 이 사업을 시작하신 게 얼마나 된지 한번 물어볼게요. 저희 뭐 김진 사장님.
저는 이제 기사를 좀 오래 탔죠.
그렇죠.
저는 기사를 오래 타고, 이제 십일월 달 되면 이제 만 이 년 채웁니다. 네.
그 우리 최 사장님은.
음, 아, 저 같은 경우는 기사를 오래 안 탔죠. 어, 오래 안 타고, <laughs> 기사를 한 달 반, 본선만 한 달 반 타고, 이제 차를, 중고차를 사서 시월 달에 샀어요. 수-, 이제 돌아오는 시월 달 되면은 만으로 십이 년, 만으로 십이 년. 그러니까 횟수로는 십삼 년 차죠. 어, 어, 그래, 됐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제가 왜 개미라고, 개미와 베짱이라 이야기하는지, 두 분이서 사업을 시작하시면서 그 최저 매출 찍으신 게 얼마인지, 저희 최 사장님 먼저 칠삼공으로 말입니다.
<laughs> 아, 전, 저 같은 경우는, 아, 칠삼공으로 제가 이월 달 매출을 한번, 그 제 영상 올리는데 정확하게 그때 금액을 모르겠는데, 오백 얼마인가 육백 얼마인가, <laughs> 그래, 한 걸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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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제 기억으로 오백오십 정도 되는.
아, 아. 오.
예, 우리 최 사장은 그 최저 매출이 오백만 원대, 오백만 원대입니다.
예. 어. 어. 그 정도는 해줘야 베짱이 소리 들으니까. 어. 그 정도는 해줘야죠. 어.
우리 김 사장님 어떻습니까?
아, 저는 뭐, 인스타나 이런 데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예요. 요번에 사고가 나는 바람에 차를
아, 그렇죠.
아, 어?
한 열흘 정도 세워가지고,
아, 열흘 세면 한 삼백밖에 안 나오겠는데.
그래서 천삼백 정도, 천,
아, 천삼백.
어, 그럼 천삼백이 이번에 열을 세워서 제일 작은 매출입니까?
아, 아,
네네네.
아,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이 점 오 배, 이 점 오 배 정도.
지금,
있을 수가 없는 매출이죠, 제에게는. 저 한 달 다 해도 그 바에 안 되는데. 어.
그러면 뭐 다시 물어보면 칠삼공을 타시면서 매출을 최고 많이 한 금액이 얼마죠? 우리 최 사장님은?
제가요.
최근에 조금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아, 그렇네요.
아,
아, 제가 지금 요새, 원래 이제 가까운데 이제 대구구미 다니다가 제가 삼월달인가 사월달부터 지금 요 청주권 댕기니까 그때 해가지고 천오백만 원 조금 더 넘었습니다. 천오백만 원 초반대. 아, 힘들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저.
아, 예.
원래 천만 원도 잘 안 하는 사람이 천오백 할락하니까, 아, 쇠 단내가 나가지고, 아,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
음.
그냥, 근데 지금은 이제 또 적응이 돼가지고, 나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어.
음, 김진 사장님은 제일 못했을 때가 열을 쉬고 천삼백.
그렇죠.
네.
여기는 새가 빠지기를 <laughs> 죽기 살기를 해서 천오백.
아, 대단한 거죠. <laughs> 쇠가, 저는 막 진짜 쇠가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어.
그럼 우리 김진 사장님은 최고 매출하신 적이,
저는, 어, 이천만 원 조금 안 되게.
아,
천, 천구백, 한 팔십인가 칠십 정도.
음, 어,
그러면 지금 칠삼공 빼고 우리가 십몇 년 운수사업을 하면서 뭐 최고 매출을 많이 한 적이 언제죠?
음. 아, 제가 최고 매출을 했을 때게 예전에 그, 참, 참 큰 일이 있어가지고 돈이 너무 귀할 때 이제 미친 듯이 할 때가 있었어요. 그때 천팔백 얼마를 해봤습니다.
아,
천팔백 얼마 해갖고 순마진이 천만 원 넘어갔죠. 천 한, 천 한 백, 이백 정도는 순마진을 하고, 천팔백 얼마를 한번 해본 게, 그때 제가 자살 충동을 느꼈고요.
아,
<laughs> 제가 그때 자살 충동을 느꼈습니다. 와, 이래가 살 필요가 있겠냐. 이 정도의 자살 충동을 느꼈습니다, 제가.
어.
그냥 그 뒤로 이제 그 금액은 한 번도 안 올라가 봤죠. 어, 그건 너무 힘들더라고요.
뭐 자살하는 것보다 <laughs> 뭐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어, 어. 아, 네, 그, 그걸 안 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후로, 아, 이거는 이래 일을 하면 안 되겠구나. 아, 예, 그래서 그때 이후로 뭐, 천오백 넘어가는 적도 진짜 오랜만에 넘어간 것 같습니다. 저, 요 청주권 와가지고, 어.
그 요즘에 보니까 우리 최사님 좀 나름 평소 같지 않게 열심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아, 열심히 하죠.
아, 바쁘세요.
그, 아, 아, 너무 바.
많이 바빠요.
뭐 예전에는 까만 날 빼고는, 까만 날 아니고 절대 일을 안 했는데.
제가 원래 주특기가 이제 어느 사무실을 가도 배차기한테 제일 처음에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야, 달력 봐라 이러면서 달력 보면은 하는, 제가 하는 말이 파란색 가라고 빨간색은 내 쉬는 날이니까 배차하지 마라 이러면서 저는 그래야 시작하거든요. 일을.
네, 그건 제가 많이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 시작했는데 지금은 뭐 빨간 날도 가락하면 가야 되고 그래갖고 아, 피곤해 죽겠습니다 지금.
<laughs>
아, 솔직히 말해서. 아,
뭐 그래도 고정 물량이 좋은 점이 있으니까 뭐 그래도 뭐 하시는 게 좋죠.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매출을 보시면 대충 아시겠죠? 제가 왜 개미와 배짱이라는지.
어.
그럼 지금 차가 출고한 날짜가 정확하게 우리 최 사장님은,
<laughs> 저, 저는 십육 년도 시월 이십육일인가 그래 알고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제가 자세히 모르겠는데.
제가 그럼 넉넉하게 삼 년 드리겠습니다. 삼 년.
예, 예, 예.
예, 우리 김 사장님은
저는 십칠 년 십일월 이십팔일 날 출고했죠.
십칠 년이면 이 년이 안 됐다, 그쵸?
안 됐죠. 그렇죠.
이 년이 안 된 차와 이제 넉넉하게 삼 년을 드린 차.
예, 예.
키로수 몇 킬로입니까?
아이고, 큰일 났네.
<laughs> 우리 최 사장님 몇 킬로죠?
제가 원래 청주 안 왔으면 진짜 환상적인 키로수를 이야기해 드릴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청주로 와가지고 지금 삼월 달부터 청주 일을 하면서 키로수가 많이 늘었습니다. 엄청 일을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삼십일만 천 몇백 킬로인가 됐을 겁니다.
그래서 아, 삼십일만.
삼십일만. 아, 저는 할부 다 늘 때까지 오십만 넘기지 말자고 생각으로 일을 했는데, 아, 넘어갈 것 같아요.
아, 그럼 차값이 많이 떨어지겠다, 그죠?
<laughs> 아, 한 오백만 원 다 안 받겠습니까?
<laughs>
팔 때. 어, 키로수가 작으니까. 어.
그럼 일 년에 뭐 대략 한 십만 킬로 정도 보면 뭐 십만 킬로.
어, 지금, 어, 평균 보면은 십만 킬로, 예, 십일만 킬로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뭐 우리 김 사장님은?
어.
어, 말문이 막히네, 이게.
왜요?
예?
아, 아니, 저는, 아니, 사람마다 이제 또 일하는 스타일이 다 다르니까.
일, 일 년, 일 년 먼, 먼저 출고하셨잖아요, 지금.
그렇지, 일 년, 일
아, 그렇죠.
일 년 일 개월.
년, 일 년 이 개월.
어.
와.
아, 죄송합니다. 예, 뭐, 행님아, 녹화 중이다. 끊어라.
<laughs>
어. 예, 죄송합니다. 예, 이상한, 예, 이, 또 스카니아에서 또 전화 오네요.
아이,
예.
아, 이, 그렇네요.
예, 예, 예.
<laughs>
일 년 일 개월을 저보다 먼저 뽑으셨는데, 제 추월했네요, 일단은.
음, 음, 몇 킬로죠?
키로수. 제가 지금 삼십일만 사천 킬로 오버했습니다.
아, 그 거의 같은 키로수로 오늘 날짜를 잘 잡았습니다.
아, 삼천 킬로. 어, 한,
<laughs>
아,
<laughs> 아,
아이, 저도 나름 열심히 했는데, 어,
그러니까 뭐, 그러면 한 가지 마지막 최종적으로, 그 작년에 매출 총 얼마 하셨어요?
예.
우리 최사님은? 총 매출이?
제가 작년에 매출을 정확하게 지금 그걸, 저, 그걸 기억을 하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가지고, 저는 그거를 뭐 기억하면서 뭐 작년에 얼마 했으니까 올해는 좀 더 해야지, 작게 해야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뭐 그 깊게 생각을 안 하거든요.
아, 그, 제 대략적인 기억으로 한 일억? 일억 왔다 갔다.
아마 일억에서 일억 이천은 넘어가지는 않을 겁니다.
그 일억 이천은 안 넘어간다.
어, 아, 아, 일억 이천은 넘어가, 진짜 잘 넘어가면 일억 삼천일 끼고, 어, 제가 일억 삼천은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일억 삼천은.
제가 봐도 안 넘어갑니다.
어, 어.
작년에 놀러 매일 댕겼는데, 뭐, 이러면 뭐, 배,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래도 한 일억 삼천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건 모르는 얘기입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작년에 같은 경우에 뭐, 배차비리 하면 뭐, 하루 쉴란다 이러면 생김 선물로 갑시다 하면서 맨날 묻다 아닙니까?
음. 아, 아, 그렇지. 아, 그, 그런, 그런 건 있죠. 저희가 또 뭐, 우리 또 즐기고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는 뭐, 배차 마음에 안 맞으면 우리는 뭐, 그냥 막 쉬고.
음.
근데 지금은 경기가 너무 어려워서 그러시면 안 되고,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음.
진짜 열심히 해야 돼요.
예.
어, 그래, 그, 저는 제일 걱정인 게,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저를 본받아 갖고 저처럼 하면 큰일 납니다. 예, 피똥 쌉니다, 진짜. 그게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예, 진짜 피똥 쌉니다.
<laughs>
제일 걱정입니다. 이거 보고 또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아, 저래도 막 칠삼공 끌고 다닐 수 있는 유지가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참,
그렇지, 그렇지.
예.
참고로 여기 최 사장님은 지금 십, 십 몇 년?
그 큰일 납니다. 예. 십이 년.
십이 년을 하셨고, 기본 바탕을 읽어 놓으셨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예.
예, 절대 진짜 오해하시면 안 되고, 어, 치, 어, 속된 말로 칠삼공을 뽑고서 살아남으려면은, 여기 지금 피똥 싸듯이 해야 됩니다.
진짜 오해하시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어. <laughs>
지금 <laughs> 피똥 싸듯이.
그럼 우리,
예, 그라, 그러고 저는 혼자 해가지고 또 돈도 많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니, 저기도 혼자입니다.
저도 <laughs>
아, 그렇네요.
<laughs>
아, 그렇네요. 아, 그렇네요.
예.
뭐 너무 혼자 혼자가 아니니까 너무 혼자를 자랑하면 안 됩니다.
음, 아, 그렇네요.
응?
아, 이것도 안, 약발이 안 들어가네.
<laughs>
그럼 우리 김진 사장님은 작년에 매출을 총 얼마 정도 하셨습니까?
어, 어, 십팔 년도요.
네.
십팔 년도 일 년 딱 일월 달에서 십이월 달까지가, 어, 일억 팔천칠백?
일억 팔천칠백.
아,
소장님이 그때 보셨죠?
음, 대략 뭐 제가 알아서 알고 있을 것 같아서
어,
아,
물어보는 겁니다. <laughs>
구천만 원하고 이 분기 때 구천칠백?
그렇지, 그렇지.
아, 그거 기억하는 자체도 대단한 거예요.
아니, 제가 이게
예.
아니, 차를 뽑으려고 얼마
한번
예.
전에 매출 내역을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 것 같아서 물어보고, 우리 최 사장 같은 경우에 뭐 평균 제가
아, 아. 우리는 신경 안 쓰죠, 그런 거. 우리는 과거를 신경을 안 씁니다. 현재와 미래만 있을 뿐이지, 과거는 신경 안 씁니다. 음.
그럼 올해는 꼭 한 천삼백을 넘기시기를.
아, 올해는 무조건 넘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제가 또 요 같이 지금 일하는 데가 사무실에 배차기가 솔직히 말해 친구입니다.
아,
친구인데, 처음에 이제 이 친구가 저하고 약속한 게 또 저는 약속은 또 잘 지키니까 못, 못 지킬 약속은 아예 안 합니다. 안 하는데 약속을 잘 지키 하는 말이 임마가 내 스타일을 아니까 와서 일하는 대신 니한테 많은 혜택을 줄 테니 이서 이 오다가 날아갈 때까지는 아무 소리 하지 말고 열심히 일해라는 조건에 하에 시작을 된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나는 아, 난 좀 이 일이 편하겠다 생각하고 왔어요. 근데 이 무슨 빨간 날도 일 시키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게 제가 솔직히 말해서 놀러 댕기는 거 진짜 좋아하는 사람인데 지금 놀러 댕기는 계획을 못 짜고 있습니다. 미리 계획을 못 짜더라고요. 이 쉬는 날을 마음대로 그게 안 되니까.
그래.
음. 어.
그런데 한, 한 이 개월 전부터 해가지고는 주말마다 스케줄이.
아, 주말마다는 이제 최대한 놀러 가려고 노력하죠. 내려와도 오전 중에 내려오니까, 어, 내려와도 내려오니까 오후에 이제 출발 일요일 저녁까지 놀아버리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 노는 거는 뭐 이제 몸에 배기가 있으니까 잘 놀 자신이 있으니까 그냥 최대한 놀라고 노력을 합니다. 제 인생가는. 음.
그래.
이, 이게 개미와 베짱이가 아니라, 아니라 이 점점 모티브로 돼가는데 나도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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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이렇게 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아니 저도 어느 정도 이렇게 읽어놓고 기본 이 바닥을 다져놓고 이렇게 가고 싶은 <laughs> 느낌이 지금.
음. 아, 그러니까. 아, 그거는 나중에, 나중에 해야죠, 나중에.
아, 어? 아, 그러니까요.
어, 어. 김진님도 보면 이제 어떻게 보면 사업을 시작하신 지가 이제 이 년 됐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제가 십이 년을 된 게 뭐 잘난 것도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제가 못난 것도 아니다고 생각하거든요. 제 나름대로의 이제 스타일이 있고 이거 돌아가는 방식을 아니까 제 나름대로의 설계를 하면서 살아가는 건데, 그것도 물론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김진님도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 아, 나도 뭐 어떻게 살아야 되겠다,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 이거를 계획을 세울 수 있으니까 저는 뭐 누구나가 저처럼 다 할 수도 있는 것도 같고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 대신 철저하게 계산하에 계산, 망하면 안 되니까 우리가 차를 뺏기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요. 예.
할부 단월 동안 차는 우리 게 아닙니다. 캐피탈 살 거니까. 어.
뭐 제가 우리 최 사장도 잘 알아서 대충 하는데, 그래도 뭐 좀 주변에 황토 장학금을 좀 빌리시는 것 같던데.
음. 네. 아, 그렇죠. 그 한 번씩 이제, 한 번씩 이제 장학, 장학금을 받지는 않습니다. 않는데 찬스를 쓰는 거죠. 찬스, 찬스. 찬스를 한 번씩 쓰는데,
아, 찬스.
가족 찬스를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뭐 힘들고 지치고 이 할 때는 이월 달처럼 육백만 원 이래 할 때는 할부금도 못 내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이제 뭐 기본적으로 이제 가족 찬스 한 번씩 쓰고, 예, 뭐 합니다. 하고 그, 그 대신 또 열심히 또 그 뒤에 또 갖고 뭐 하, 다 하니까 그게 뭐 크게 뭐 저희 이제 가족들께서 뭐 그 불신을 가지지 않고 다 갚아주니까, 갚아주니까, 그래 또 제 찬스를 또 쓰게 해주고 하더라고요. 어, 저는 그래 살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뭐 대충 뭐 느낌 아실 겁니다. 뭐 개미와 배짱인데, 요즘 배짱이가 배가 고파서 열심히 일합니다. 뭐 옛날같이 작년 올 초하고는 일하는 게 제가 봐도 뭐 평일날 같이 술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하, 그 맞습니다. 어. 너무 힘들죠. 너무 힘들죠. 아, 그렇죠. 지금
예전에 일주일이면 삼 일 정도 먹었던 것 같은데.
술 먹을 시간이 없어서 제 같은 경우 일찍 끝날 때 오전에 끝나, 오늘도 점심시간 전에 끝났는데 이제 점심 밥 먹을 때 소주 한 병씩 먹습니다. 어, 시간 남으면 그냥 먹고 이제 잠을 푹 잡니다. 술 취한 상태로 운전을 안 하고요. 저녁 일곱 시, 여덟 시까지 자고 쉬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일하러 나가고 일하거든요. 그냥 뭐 알코올 뭐, 뭐 음주운전 이런 건 전혀 안 하니까 여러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어.
아, 그런 건 아니죠.
또, 또 모르시는 분들 저 새끼 저, 저 술 처먹고 또 저녁에 운전하겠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아, 그럴 수.
아, 그럼요.
이럴 수도 있거든요. 어.
점심 먹을 때 한 병 이상은 안 먹습니다.
예, 예, 그렇죠.
뭐 제가 같이 먹고 하는데, 뭐 저는 한 잔도 안 먹고, 제가 한 잔을 먹으니까 우리 최 사장이 양이 부족한 것 같아요.
어. 예, 맞아요. 예. 아, 맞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저는 제일 싫어합니다. 예, 나는 한 병을 먹어야 했는데 누가, 아, 한 잔만 먹지, 한 번, 아, 그러면 제 생, 아, 씨, 한 병을 더 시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생각이 먼저 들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뭐 오늘도
아,
예. 예.
그렇지만 우리 김진 사장이 한 잔 먹으라는데, 제가 한 잔 먹음으로써 우리 최 사장이 싫어한다.
아, 그렇죠. 어.
오늘 방송을 뻥끗낼 수 있기 때문에 절대 먹으면 안 된다.
아, 그러니까, 겐세이 부립니다.
그래서
그 국회의원 여자 있죠, 겐세이. 어, 겐세이 부릴 수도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음.
뭐, 그리고 이제 운행을 하시다가 뭐 칠삼공을 두 분 다 타시니까 이게 뭐 장점은 뭐 다 이제 많이 나왔으니까 이 단, 이 단점이 최고 단점이다 생각하는 한 가지씩 말씀해 주시죠.
네. 네. 네.
최고 단점입니다.
뭐 영업사원이 족같, 아, 영업사원이
아, 그거는,
띠로리!
삐리리하다.
띠, 띠, 띠.
<laughs>
<laughs> 띠.
아, 영업, 영업사원은, 아, 아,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아, 그렇죠.
아이, 그, 그런 말 하지 마시고, 괜히 또.
뭐, 제가 봐, 칠삼공은, 저는 개인적으로 칠삼공이 나쁘다는 거는 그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기름을 아무래도 팔 기통하고 육 기통하고 차이가, 그냥 쉽게 이야기하면 입이 여섯 개고 여, 여덟 개 차이인데, 입이 여덟 개면 조금씩 먹어도 더 많이 먹잖아요. 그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무래도 기름을 조금 더 먹는다는 거, 어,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거밖에 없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어.
어, 우리 기사님은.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구월 일일부로 유류세 인하가 끝났잖아요.
음.
지금 이제 막 주유소들 막 지금 막 이십 원씩 삼십 원씩 계속 올리고 있어요, 지금.
아, 그렇죠. 어, 올랐죠. 아, 아, 올라가죠. 어, 올리고 있죠.
이제 단점이 시작이 되는 거죠, 이제.
어.
아니, 그거는 그 보조금에서 더 할인을 받기 때문에 화물차들은 똑같다는 게.
어, 어, 그러니까 우리는 똑같아요. 우리는 똑같아요.
응.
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무작정, 예, 무작정 뭐
오버되니까. 기름 오버돼.
음,
주어지는,
기름 오버돼.
음.
주어지는 유류세에, 유류보조금에 뭐 천구백, 뭐 천팔백 이 매출을 올-, 오르는 게 아니라 어느 장거리를 뛰든 어느 코스를 뛰어든 사천삼백팔 리터를 다 떼면은 거의 한 천사백, 천오백 정도가 딱 거의 책정이죠.
아.
음, 어, 그렇죠.
예. 그 이후부터 이제 생기름을 떼가면서 할
그렇죠.
음, 그런, 그런
어.
거냐 알 거냐가 이건데,
차이는 있겠네.
보조를 못 받으니까.
아,
근데 이 생기름을 뗄 때 십 원, 이십 원 차이가 너무 크거든요, 솔직히.
아.
예.
제가 기름 유가 보조가 사천삼백팔 리터를 다 써본 적이 참 오래됐는데, 이 청주 댕기고 나서 다 쓰고 있습니다, 지금.
다 써본 적이,
지금은 다 쓰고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다 쓰고 있습니다. 몇 년 만에 쓰고 있습니다.
뭐, 예전에는 이천 리터도 떼시고 하셨던 것 같은데.
아, 그렇죠. 뭐, 이천 리터, 뭐, 천, 이천 리터도 못 된 적도 있었죠. 어, 그럼 뭐, 뭐, 기름을 아껴 써야 되니까, 우리나라 기름 한 방울 안 나니까 저는 많이 좀 안 쓰는 스타일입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저는, 저는 저번 달 빼놓고 오천 리터, 오천오백, 오천 리터에서 오천오백 이하를 떨어진 적이 저번 달이 처음이에요.
어. 아, 기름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서 이 기름을 너무 많이 쓰네. 어, 그러면 안 돼요. 어.
어,
뭐, 기름 한 방울 안 나시면 두 분 다 뭐 사백십 마력으로 바꾸시는 게.
아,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아, 그건, 그거는 또 아니네.
근데 그거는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다음에 또 차를 바꾸는 상황이 생기면, 뭐, 브이 팔기를 다시 타고 안 타고를 떠나갖고 마력수는 좀 높은 거 탈 것 같아요. 저는. 어, 제가 전에도 저, 전에 이제 소장님 부탁으로 잠깐 에스 오백을 한번 조금 탄 그게 있었는데, 솔직히 막 기능이나 에스 오백이 분명 알 칠삼공보다 기능적인 면에서는 많이 좋아졌죠.
음,
많이 좋아지고 이제 신형이니까 아무래도 좋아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게 좋고 승차감도 더 좋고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나는 이제 딱 칠삼공만 타다가 오백 마력짜리 차를 타니까 가자 이라고 밟았는데 아가 뭐 이제 시동 걸고 있는 거야, 차가.
그게 너무 짜증이 나더라고요. 어, 나는 솔직히 그게 너무 조금, 이 차가 왜 고장이 났나, 이 새 차인데 와 일로 이래 되더라고요.
아, 그, 아, 그때 빈차인데 그렇게 느껴.
어, 빈차인데도 그런 느껴지더라.
어, 느껴져요.
어,
예,
아,
느껴지더라고.
느껴져요.
아, 빈차에도
이,
어, 빈차에도 샤시 하나만 달고 갔을 뿐인데, 이 뭐, 한 이십오 돈 이래 실은 건 맨키로 아가 안, 안 나가더라고요.
느껴집니까?
어, 그냥 나는 그게 조금, 아, 그래, 돈 열심히 벌어야 되겠구나.
아, 음.
어, 어, 아, 그러니까요.
저도 고마력을 한번 느껴보고 싶은데, 저는 면허가 없어가지고. <laughs>
어, 소장님은 뭐 스타렉스 지금 고마력 타고 다닌답니까? 어, 신형으로. 어,
고시시죠?
이, 이 고마력을 타다 보면은
어,
음,
그 딱 몸에 배는 거죠, 저희가.
어, 그렇죠. 어, 적응이 돼버려.
음.
이 정도에는 이 정도로 좀 훅 쳐줘야 되는 느낌.
음.
근데 저희가 솔직히 한 이십 톤 이렇게 싣고 뭐 고령 오르막이라든지 솔직히 답답한 거 없이 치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앞에 누가 막으면 답답해서 그렇지.
예, 근데 아, 그렇죠.
예, 예.
그럼 이제 뭐 하이빔도 날아가고 하는데 그거 말고는 일단 뭐 오백 마력 차가 나쁜 차는 아니에요, 솔직히.
어. 아, 그렇죠. 좋아요. 차 좋아요.
저희가, 예, 저희가 이 마력수에 길들여져 가지고 그런 거지.
어, 차 좋아요. 아, 아, 맞아요. 어.
예.
음. 여러분들이 착각하실 수도 있는데, 뭐, 에스 오백이 차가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니고요.
예, 예.
차 좋아요. 좋은데, 우리가, 저희 같은 경우, 두 사람 같은 경우는 너무 고마력을 타고 있으니까, 이제 우리가 승, 쉽게 이야기가 승용차도 진짜 티코, 마티즈 이런 거 타다가 제네시스 이런 거 타보세요. 밟는 느낌이 틀리잖아요. 똑같아요.
음.
화물차도 똑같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금 느끼는 게 조금 그렇지, 뭐 차가 나쁘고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차 좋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S 시리즈 런칭했을 때에 인제 스피디움에서 이제 런칭쇼를 했을 때에 에스 육오공을 시운전을 했거든요. 그때 짐까지 싣고 시운전을 했는데 그때 한 대 더 살래 했습니다. 진짜 돌아가지고. 어, 돌아가지고 한 대 더 살랬는데 기사를 막 구했는데 기사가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안 사, 안 샀는데, 근데 네, 다행이죠.
천만 다행입니다.
어, 이래 될 줄 알았으면 천만 다행이죠. 저는 솔직히 칠삼공 바꾼 것도 이 시기가 이래 됐으면은 바꾸면 안 된다 생각은 너무 어려운 시기가 되놓으니까 지금.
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게 다 지금 너무 힘드니까 예전에는 안 갈 짐들도 지금 다 가잖아요.
아예, 너무 힘든 이야기는 여기서 좀, 뭐 힘든 거를 뭐 이야기하는 게 좋은데,
어. 아, 그렇죠. 저, 저는 엄청 힘들어서, 제가 너무 엄청 힘들어서, 어, 예, 힘들죠.
지금 힘듭니다. 다들 힘들고, 저희가 봐도 영업도 힘들고, 고객분들이 힘든데, 저희 영업이 좋을 수가 없죠.
어. 그렇죠. 아, 맞습니다. 아, 그렇죠.
저희도 힘들고, 같이 힘든데, 또 내년에 뭐 표준요일제라는 게 뭐 좋은 이벤트가 있으니까, 그거를 저희도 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그렇죠.
예.
저희 고객분들도 마찬가지고, 저희도 마찬가지고, 뭐 그렇게 돼서 하면 더 좋지 않겠나.
아, 그, 어, 그렇죠. 어, 아마, 예, 제가 봤을 때는 표준예열제가 되면은 지금 남고 있는 남바들이 다시 사라지지 않을까.
그때 되면 제 생각에는 뭐, 난방 풀려버리는 게 좋지 않겠나.
아, 풀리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아싸리 풀려버리고, 진짜 막, 아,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죽을 놈 죽고, 살 놈 살고, 어.
오히려. 그러니까 지금은 뭐, 뭐 그래도 뭐 열심히 하면 또,
그래가지고, 자, 어, 열심히 하는 사람만 살리주는, 살리고, 어.
근데, 근데 제가 봐도 그래요. 제가 봐도 표준요일제니 일이 많아지니 해도 지금 차가 포화 상태잖아요.
음,
아, 그렇죠. 음.
그렇지. 지금도 포화 상태지.
예. 그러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이게 정리가 되지 않는 이상은 표준요율제도 이게 의미가 없잖아요. 뭐 단가적으로 조금은 올- 뭐 마진율은 조금 남더라도
아니, 근데 저는, 음, 근데, 그러면, 그게 왜, 전, 저는 개인적으로 왜 표준요율제가 해야 되냐면, 똑같은 공장은 누구는 십만 원 받고, 누구는 구만 원 받고, 누구는 팔만 원 받는다고.
어 그거는
음, 그래, 그렇죠.
예, 예.
그쵸 그거는
그런 것 때문이라도 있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음,
왜냐면 똑같이 똑같은 곳을 가고 똑같이 일을 하는데, 누구는 십만 원 받고, 누구는 구만 원, 팔만 원, 이건 아니다 보거든요.
음.
어, 그러니까 사무실들끼리 저거가 뭐 싸우고 지랄병을 뽑고 지지고 하는 거는 저거가 알아서 해야 될 부분이고, 실질적으로 물-, 물론 사무실에도 사무실 나름대로 일을 하겠죠.
그렇죠.
어, 일을 그 오다를 뺏기 위해서 일을 하고 하지만은 실제 현장에서 노력하는 사람은 우리거든요.
예.
어, 우리가 그게 뭐 어째 보면 우리만 생각할 수도 있는 이 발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거기 빨리 생겨가지고 뭐 그나마 좀 편, 그 뭐라 해야 돼, 일하는 부분에서는 저 내가 그만큼 힘들게 했으면 그만큼 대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라도 왔으면 하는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도.
다들 아시겠지만 어려운 시기에는 뭔가 이게 시장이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예.
이게 변하면서 더 어려워질 수도 있지만은 이제 변한다는 데 저희가 희망을 가질 수 있지 않습니까?
아, 맞죠. 응. 아, 맞죠, 맞죠.
그렇게 되면은 표준요율제라는 게 뭐 내용이 참 좋습니다.
응. 응.
안전운임제 뭐 이름도 좋고 한데 이게 뭐 발효가 되고 저희 고객분들 한 분 한 분한테 좋은 뭐 이런 에너지로 좋은 이득으로 또 이렇게 다가갔으면 하는 저도 뭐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예. 예. 네. 아, 맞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너무 길게 하면 오늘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아, 그렇죠. 어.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에 또 저희가 뭐 차에서 하도 되고 시간 날 때 한번 소주랑 먹으면서 간단하게 또, 또 여백으로 또 이야기하면 더 좋은 계기가 되니까.
예. 예. 아, 그냥 뭐, 술 먹방 한번 합시다. 자신 있습니다.
예.
저는 자신 있습니다. 예.
뭐 저도 먹다가 잘 자신 있습니다.
아, <laughs> 저는 자신 있습니다. 요, 김진님은 아마 자신이 없을 거예요.
제가 제가 마무리를 해야죠.
<laughs>
<laughs> 아, 아, 한
제가
아, 맞네, 맞네.
명 마무리해야지.
한 명, 그, 우리 집에 데리고 가줘야 되니까.
그럼요. 예, 그리고 이게, 이게 녹화한 다음에 다 날리면 그 다음날 다시 마셔야 돼요.
<laughs> 아, 아, 그렇죠.
아, <laughs> 다시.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그러니까 녹화 종료까지, 녹화 종료 누를 때까지 누르는 게 아니라고 음.
예. 아, 그렇죠. 예.
마무리는 제가 할게요. 예.
여러분, 김진님이 술을 조금 별로 멀리 하시는 분이라서, 어.
뭐 저번에 먹어보니까 맥주 두 병 반까지 먹을 수 있더라고.
아, 그거는,
아, 그때 무리했어요, 그때.
두 병만 먹으니까 얼굴이 막 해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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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자러 가더라고.
아, 저는 아마 애를 낳아도 그 아가 돌잔치만 끝나도 맥주 한, 한 병 마실 겁니다. 제가 봤을 때. 응, 가가.
아이고 진짜 막 빨리 안아 놓고 이야기합시다.
음. <laughs>
뭐 장가 장가가 안을 연구하고 있노.
어.
예, 네, 오늘은 뭐 오늘 이렇게 뭐 저희 뭐 요런 영상에 뭐 음, 참여해 주셔서 게스트 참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좋은 날입니다. 예. 아닙니다. 뭐.
뭐.
오늘 대구 뻘찜 사줬으니까 일하고 있지, 안 사줬으면 안 왔죠. 어.
아, 제가 또 이게 마치고 별도로 또 이 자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laughs> 아, 아, 그, 그거 아닙니까? 스카니아 그 동호회에서 주는 그거.
아, 하나 더 줄게.
스, 그거, 어.
그래서
일단은 그거 <laughs> 치고, 일단은 어, 제가 이제 뭐 소장님의 이제 채널을 홍보 아닌 홍보를 하나 해드리면은, 어, 여기 도라꾸티비 최 사장님이나 저 같은 경우는 실무자니까 실무에 대한 거를 솔직히 많이 알잖아요.
<laughs> 음. 현장.
예, 현장 실무를 뛰는, 현장 필드를 뛰는 거에 대해서 많이 아는 거고, 저희한테도 그런 문의가 많이 들어오거든요.
음.
차 구입은 어떻게 하냐, 뭐 사업자 신고 뭐 이런 거는 전문적인 분한테 전문적으로 해야지, 저희는
예.
음.
반 날림이에요, 솔직히.
저희는 그냥 노동, 노동의
예.
저도, 저도 조금 날림입니다.
전문이고, 여 소장님은 이제 서류적인 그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잘하십니다.
<laughs>
제가 진짜 좋아하는 형님이고 존경하는 이제 나이 많으신 어르신이지만 되게
음. 그러니까
아이고, 참.
좋아합니다. 좋아하고 또 이웃 사촌이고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데, 제가 유튜브 하는 것도 억수로 반기고 그 빨리빨리 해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그 왜냐면 아는 게 너무 많으신 분이니까.
아이고, 뭐, 과찬이시죠.
그게 뭐 아닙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 스카니아 이제 소장님 이제 채널을 보시면 아무래도 저희한테 배우는 것도 분명히 있지만 소장님한테 또 채널 때문에 배우는 것도 분명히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 뭐 구독, 좋아요는 항상 여러분들이 눌러주실 거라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예, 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혀가 짧아갖고 지금 오늘 소주 한 병 먹더만은 더, 더, 더 들어가갖고 지금 신경 억수로 쓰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저, 저, <laughs>
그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와, 정말 오늘 발음 좀 많이 신경 쓰네 이런 걸 아실 겁니다.
<laughs>
예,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예.
아, 또 이상한 사람 전화가 제가 바빠가지고. 야, 형님 좀 이따 전화할게. 죄송합니다. 제가 좀 바빠가지고.
아이,
어.
그래서 뭐 이론적인 부분은 소장님한테 문의도 많이 드리고, 또 이, 뭐, 이, 뭐 문의를 드리기 전에 소장님이 찍어놓은 영상 보면은 대충 개인 사업자로 이 시작하는 스타트업들은, 스타트업을 하시는 분들은 많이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이 들고,
괜찮습니다. 예. 근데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요. 제가 찍고 나서가.
근데 이거는, 아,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재미랑은 상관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 근데, 음, 정보니까, 아,
예,
그러니까,
정보니까 저희도 뭐 솔직히 크게 재미없어요. 제가 오늘 지금 술을 한 잔 먹으니까 텐션이 올라가지고 지금 이제 좀 최대한 재밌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지만은 솔직히 술 안 먹으면 저도 솔직히 제 채널이 크게 재미는 없습니다.
아이고, 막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 합시다.
예.
마무리 하시고, 예, 마지막 인사.
여기까지. 더 길어집니다. 이 술 깰 때까지 계속 해야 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뭐 끝이 없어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아니면 그러니까 예, 예, 예. 오늘 예. 예.
네.
다음에 또 이런 실시, 아니면 다음에 실시간으로, 실시간으로 저희도 한번 같이 모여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시식 한번 때리죠. 예, 예. 예. 예.
그러면 인사 한번 하시죠. 마지막으로.
네. 김진이었고요.
어, 도라꾸티비 최 사장입니다. 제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스카니아 김 소장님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지금까지 스카니아 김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